시가 있는 곳에 감성이 있다. 안녕하세요. 안진수 시인입니다. 독자님들, 대한민국에서 인정하는 작가, 즉 예술인 등록이 가능한 작가는 누구일까요? 바로 한국예술인재단 증명기준에 부합한 자가 예술인 자격을 얻습니다. 예술인 자격을 얻는 대표적인 두 가지 방법, 그중 하나가 자신의 책을 만들어내는 일이고요. 다른 하나는 문예지 활동을 통한 등단인데요. 제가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자세하게 영상을 찍어 콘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고, 오늘은 제가 문예지 활동을 하면서 작가도 되고 그 과정 속에서 돈도 버는, 즉 임도 보고 뽕도 따는 아주 기가 막힌 루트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자님들, 오늘 영상을 잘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의 작가 명함은 이미 따놓은 당상. 어? 난 돈이 좋아. 난 작가가 되는 건 관심 없는데요. 그런 분들에게도 글을 쓰시면서 용돈을 벌 수 있는 유용한 루트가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 함께 출발합시다. 독자님들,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하나의 사이트가 있는데요. 바로 엽서시 문학공모라는 사이트입니다. 이곳은 말 그대로 문학에 관한 많은 공모전이 열리는 곳입니다. 많은 작가 지망생들이 등단을 하는 루트이기도 합니다. 이 사이트가 매력적인 이유 중 하나는 시간별, 월별 등을 세세히 알려주기에 내가 미리 계획을 짜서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더욱 매력적인 것은 많은 공모전에 상금이 걸려있다는 사실이죠. 상금이 생각보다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다 시청하신 후에 직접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정말 유용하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인터넷 사이트 접속도 가능하고 핸드폰 어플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사이트를 노트북과 핸드폰 어플 두 가지 모두를 경험해 본 결과 어플을 사용하는 것이 한눈에 보기 쉽고 더욱 편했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왜 추천해 드리느냐? 이 사이트는 바로 여러분들이 작가가 될 수 있는 방법, 즉 등단에 관한 정보를 직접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은 물론이며 지방자치 또는 시에서 직접적으로 시행하는 많은 공모전들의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번에 자료조사를 하면서 부천시에서 공모전이 열린다고 하여 오랜만에 공모전에 참석을 해봤습니다. 제가 책을 내고 처음으로 참여하는 공모전이어서 저도 굉장히 떨리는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에 필력이 좋은 독자님들이 정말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분들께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본인의 잠재성을 잘 모르시고 그저 방구석 작가로 남으신다는 거예요. 어? 공모전은 작가들만 참석하는 잔치 아닌가요? 에? 작가들이 많이 참여하는 공모전에 제가 참석해봐야 뭐 하겠어요? 이러한 생각 때문인지 글을 잘 쓰시면서도 공모전에 잘 참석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제가 생각할 때는 시간이 그리 오래 걸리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시 분야, 시는 작품으로 10편 내외를 제출하기 때문에 직업을 가지고 계시거나 일을 하시더라도 주말에 한두 시간 짬을 내셔서 글을 쓰신 후에 작품을 만드시고 제출하신다면 충분히 참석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독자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주말에 잠시 짬을 내서 글을 쓴 후에 그 글을 제출했는데 그게 1등을 한다면 상금이 100단위가 되는데, 즉 내 한 달치 월급이 될 수도 있는데 너무 매력적인 부업 아닌가요? 저는 이러한 공모전 참석 계기로 수상을 하셔서 수상 혜택으로 등단 작가가 되시는 분들도 종종 봤습니다. 그리고 독자님들, 공모전이라서 기성 작가와 경쟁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있으실 수도 있을 텐데 솔직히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엽서시 문학공모 자체가 신인들을 발굴하는 시스템으로 이행되고 있기 때문에 미등단 작가분들, 즉 우리 일반 시민분들을 더욱 밀어주고 푸시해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결코 겁먹으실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한 참여 범위도 넓어요. 기성작가, 등단 작가들의 경우에는 아예 참여를 안 시켜주는 공모전도 많습니다. 그러기에 독자님들, 정말 내가 진짜 글을 조금이라도 잘 쓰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최소한 5개 정도만 꼭 참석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엽서시 문학 공모를 통하여서 등단을 하시거나 혹은 수상을 하셔서 상금을 타시게 된다면 혹시 제게도 조금의 상금을, 장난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네, 독자님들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을 위로해 드릴 만한 좋은 글귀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